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S6은 189다. 지금 수열의 종류는 나왔습니까? 안 나왔습니까? 안 나왔습니다. 무슨 수열인지 몰라요. 모르는데 일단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한다라고 해서 뭐부터 집어넣고 싶니? 당연히 1 집어넣으셔야지. 그럼 얘는 첫째 항까지 합이나 첫째 항이나 똑같으니까 A1은 2분의 K입니다. 이게 첫째 항. 첫째 항을 제가 K로 표현한 거고. 그죠? 자, 그리고 우리가 항상 하는 거 있지 않아? SN이랑 AN이 동시에 나오면 SN을 AN으로 바꿔줘야 되죠. 그럼 n 자리에 n-1을 집어넣을 때도 있고 n 플러스 1을 집어넣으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취향 차이입니다. 저는 n 플러스 1 집어넣을게요. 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n 자리에 이게 k고 n을 집어넣은 건 이거고 이제 갖다가 어떻게? 빼. 이거 뭐야? 그럼 얘에서 얘 빼면 an 플러스 1이죠. 짠, 짠, 짠. an 플러스 1은 그럼 an으로 표현하면 어떻게? 2분의 1 an이지. 이건 제가 n자리에 n 플러스 1을 집어넣기 때문에 그냥 1부터 계속 성립하는 식이지. 무슨 수열입니까 그럼? 등 B 수열이지 an은. 자, an은 그럼 등비 수열입니다. 첫 번째 항은 2분의 k고 공비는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더 이쁘게 쓰면 그냥 k 곱하기 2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맞죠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S6이 189라고 주어졌습니다. 당연히 뭐 집어넣겠니? n자리에. 6 집어넣겠죠. 이렇게 되지 않겠어? A6은 여기다 6 집어넣은 거니까 자, 2분의 1의 6, 6제곱 얼마? 자, S6은 문제에 189가 K라고 이렇게 주어졌죠. 자, 얘만 구해내시면 되겠네. 아마 계산해 보시면 192 나올 거예요. 192.